오늘날 우리 사회, 우리 인간들은 불행하고 무기력합니다. 학업 문제, 경제 문제, 갈등 문제 등 그런 뻔한 소리들은 제쳐놓고 이번 영상에선 근본적인 원인을 다루겠습니다. 앞서 말한 뻔하디 뻔한 불행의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인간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 정의하는지에 대한 우리의 가치관입니다. 앞서 말한 흔히들 생각하는 우리들 불행의 원인들도 모두 우리의 잘못된 가치관에서 비롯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떠한 인간을 바라볼 때 인공적인 숫자에 기반하여 가치를 매깁니다. 예를 들어서 경제력 수준이 어떤지, 비싼 명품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지, 혹은 유튜브 구독자 수가 많은지 적은지 등의 기준으로 인간의 가치를 평가합니다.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불행 어쩌고를 다룰 때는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더 근본적인 문제를 파고들어야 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표면적인 문제일 뿐이고 근본적인 문제는 인간과 사물, 생명체 사이의 가장 큰 차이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자고로 인간은 인간 제외 다른 생명체나 사물에 어떠한 가치를 부여하는 존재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나무를 나무라 부르는 이유도 우리가 그렇게 부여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사물이나 인간 제외 생명체는 인간에게 가치가 부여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는 오늘날, 아니 어쩌면 옛날부터 이것을 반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물이 인간의 가치를 결정하고 좌지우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태의 결과가 바로 표면적인 문제, 즉 명품이나 재산, 집안 등으로 인간의 모든 것이 평가되는 사회의 모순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근본적인 문제가 왜 생겨났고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궁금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근본적인 문제가 왜 생겨났는지는 의외로 매우 간단합니다. 바로 올바른 스탠다드가 없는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현대사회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회는 한 인간이 다른 인간을 통제하거나 억압하기 위해 만들어진 인위적인 체제나 사상으로 이끌어져 왔습니다. 이러한 것은 필연적으로 세상의 진리, 순환을 무시할 수밖에 없으며 사람과 사물들의 총집합체, 즉 자연과의 조화를 깨뜨리기 때문에 이러한 불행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Kardala 체제의 목표가 기존에 있는 잘못된 가치관에 기반한 잘못된 스탠다드를 치우고 새로운 올바른 스탠다드를 확립하는 것입니다.